하재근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드디어 임영웅 씨를 주제로 한 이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이게 열렸는데 제가 가서 보니까 초반에 계속해서 트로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1시간 정도 듣다가 혼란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트로트 트로트 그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어? 내가 잘못 알았나? 제가 원래 알기로는 이 행사의 주제가 임영웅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이 행사의 주제가 트로트인가? 아니면 임영웅과 트로트인가? 뭐 트로트의 관점에서 바라본 임영웅인가? 라고 혼란에 빠져서 그 자료집이 있었거든요. 자료집을 다시 맨 앞에 표지를 보니까 거기 분명히 임영웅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임영웅이 주제인데 임영웅을 내걸고 트로트 얘기가 <laughs> 그렇게 계속 나온 거죠. 그걸 보고 느낀 게 아 역시 임영웅 씨에 대한 그 고정관념, 편견 그게 이렇게 뿌리 깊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는데, 근데 그날 제가 이 자리에 토론자로 초청받은 게 아니라 삼 부 순서의 좌장, 그러니까 마지막 순서의 사회자로 초청받은 거거든요. 그 마지막 순서 사회자이기 때문에 앞부분에 이 첫 부분에서 트로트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여기에 끼어들 수가 없었고, 그건 그런데 그래도 이날 행사에서 의미가 있거나 흥미로운 얘기들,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이게 그래도 학술대회이기 때문에 이런 학술대회에서는 어느 연예인에 대해서 막 찬사를 보내고 그러지 않거든요. 이게 방송이라면 방송에서는 패널들이 좀 과장되게 찬사를 보내고 그러기도 하는데, 이러한 학술대회에서는 학자들이 대부분의 경우에 조금 그 대상을 비판적으로 바라보죠. 그래서 찬사가 거의 안 나오는데 이날 이 행사에서는 학술대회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찬사가 나온 거예요. 매우 이례적인 풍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가 한 명의 연예인인데 이렇게 학술대회의 메인 주제가 됐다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의미가 있는 거죠. 이런 것도 다 역사에 남는 건데 이 행사가 아주 이채롭고 의미가 큰 그런 행사다 보니까 여러 매체에서 잇따라 보도가 나왔습니다. 와이티엔에선 이렇게 보도했는데 임영웅 당신은 대체 연구 대상이 되어버린 건행이라고 하면서 임영웅을 주제로 학자들이 모여서 토론회 장을 열었다 이렇게 보도했고, 그리고 중앙일보에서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위로가 본질, 임영웅 국민적 인기 비결 학계 분석 나왔다. 이런 제목으로 가수 임영웅은 영 트로트 시대 선두주자를 넘어 명실상부 국민가수 반열이다 라고 하면서 이러한 임영웅의 인기 배경에는 절제하는 창법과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는 다채로운 레퍼토리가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왔다 이렇게 보도했는데, 바로 이러한 연구자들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미스터 트롯이라든가 기존의 트로트계에서는 감정을 외부적으로 발산하는 그런 식의 가창이 많았었는데 임영웅 씨는 그 감정을 그대로 다 발산하는 것이 아니라 절제한다. 그러한 절제하는 창법으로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그것이 최근에 그 각자도생 분위기, 그 각박한 사회 분위기에서 많은 국민들한테 위로를 줬다는 겁니다. 그렇게 국민들한테 위로를 줬기 때문에 국민 가수가 됐다. 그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선풍적 인기를 누려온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나 인기 가수를 넘어 하나의 사회문화적 현상이 됐다. 그리고 또 얘기가 나온 것이 임영웅 씨는 여타 트로트 가수들과 구분되는 특유의 창법, 이 창법이 바로 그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속으로 삼키는 방식, 이걸로 위로를 줬다는 거고, 그리고 레퍼토리, 그러니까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은 다양한 레퍼토리로 그만의 장르를 구축했다. 이런 것도 임영웅 씨의 인기 이유라고 라고 하면서 임영웅 씨 창법의 예시로 바램을 들었거든요. 이 바램이란 노래가 음역의 폭이 좁고 대체로 낮아서 자칫 내지르기 쉬운 노래인데 임영웅 씨가 이 노래 부를 때 후렴 중에 크고 힘차게 부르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절제하며 삼키는 듯한 그러한 감정 처리를 보여줌으로써 다른 해석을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감동을 줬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장르를 록, 댄스, 힙합, 포크, 재즈 이렇게 장르를 확장했다. 그래서 결국 임영웅이 장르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국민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게 됐다는 거고, 그리고 또 임영웅 씨가 댄스와 록 장르에서는 트렌디하고 상대적으로 가벼운 발성을 보여주고 있다. 트로트 본연의 창법을 벗어나는 절제된 창법, 편안한 음색, 진정성 있는 목소리, 그리고 가사 전달력, 그리고 마음으로 전해지는 위로, 이런 것들이 바로 임영웅의 본질이다. 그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트로트를 넘어 아티스트의 면모를 갖추며 국민 가수로서의 명성을 얻고 임영웅이라는 장르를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또 서울신문에서는 이렇게 보도했는데, 임영웅 인기 비결은 실력 더하기 이미지 더하기 팬덤의 선순환, 이런 제목입니다. 음악 실력도 대단하지만 그런 것을 떠나서 따뜻함을 바탕으로 한 이미지를 공유하고 확산하는 방식이 힘을 더했다 라고 하면서 임영웅 씨 관련 그 언론 기사들의 연관어가 팬들, 인스타그램, 유튜브, 히어로, 에스엔에스, 미스터트롯, 영웅시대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서 바로 임영웅 씨가 이 시대의 새로운 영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그런 식의 얘기도 나왔습니다. 바로 임영웅 씨가 현대판 영웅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논평도 나왔습니다.
임영웅은 다양한 장르를 통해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임영웅화에 성공했다. 거기에 다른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외적인 활동 등을 꾸준히 하고 임영웅의 팬들이 여기에 동화에 동참하도록 하는 시너지의 선순환 구조를 탄탄하게 구축한 보기 드문 사례다. 이런 얘기도 나왔고, 그리고 매일경제에선 이렇게 보도했는데 육공칠공 모성애가 임영웅 신드롬 키웠죠? 이런 제목으로 바로 한국 대중음악학회장 이분의 인터뷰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임영웅 신드롬이 지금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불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식의 신드롬을 불러일으킨 사례는 한국 대중음악사를 통틀어도 극히 드물다. 바로 조용필, 서태지, 방탄소년단 정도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네 번째란 얘기네요. 조용필, 서태지, 방탄소년단, 그 다음에 임영웅. 조용필 씨는 천구백팔십 년대, 서태지 씨는 천구백구십 년대, 방탄소년단은 이천십 년대, 그리고 임영웅 씨가 이천이십 년대 그렇게 되는 건가요? 어쨌든 이분이 또 뭐라고 그랬냐면 여태까지 이 정도의 신드롬의 사례는 조용필, 서태지, 방탄소년단 정도인데 이 중에서 방탄소년단 신드롬은 해외 시장에서의 인기를 바탕으로 한국에 역수입된 경우다. 그리고 조용필 신드롬은 천구백팔십 년대 티비 보급과 함께 전 국민에게 사랑받았다. 그러한 특수성들이 있다는 거고, 임영웅 신드롬은 과거에 X세대 등 특정 세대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던 서태지 신드롬과 유사하다. 그렇게 얘기했네요. 임영웅 신드롬도 특정 세대의 압도적인 지지가 있으니까 바로 그 임영웅 신드롬을 이끈 특정 세대가 누구냐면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육십 대 이상의 고학력 중산층 여성이다. 이분들이 기존 대중음악 시장에서 소외됐었는데 이들이 임영웅 씨를 보고 걸기했다는 거죠. 임영웅은 자신만의 퍼포먼스와 창법으로 장르의 수준을 확장하고 높이는 데 성공했다. 이렇게 한국 대중음악 학회장의 인터뷰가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학술대회 기사에 이어서 이 대중음악 학회장의 인터뷰도 임영웅 신드롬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죠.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트로트 얘기만 할 것이 아니라 보다 다양한 장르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조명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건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학술단체, 큰 학회에서 연예인 단 한 명, 한 명의 연예인을 놓고 이런 학술적인 행사를 하고 학회장이 인터뷰를 하고 그런 것 자체가 대중연예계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이례적이고 아주 의미 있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 관련해서 이례적인 사건들이 계속해서 벌어지는 거죠.